제가 원래 자취를 시작을 하면서 100만 원 쓰기를 목표로 했었잖아요. 그래서 그 성공을 했냐? 결론은 실패를 했습니다. <laughs> 실패를 했고요. 한 130, 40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. 150만 원 안쪽으로 쓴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결론은 실패했어요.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. 그냥 제가 딱딱 필요한 거 위주로 너무 과소비하지 않고 좀 제 스타일에 이쁜 것들을 적정하게 잘 찾아가지고 그리고 구매를 해서 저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워요. 저 또 원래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빠르게 빠르게 하는 스타일이라 고민이 많이 없었고요. 근데 유일하게 제가 딱 하나 고민을 했던 게 러그였는데 그 러그를 원하던 러그를 찾는데도 너무 힘이 들었고 그리고 그걸 찾아서 3번 정도를 서로 다른 러그를 3번 정도를 구매했는데 다 품절이거나 아니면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환불 처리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다가 네 번째 때 산 러그는 왔는데 너무 싸구려 같고 예쁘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저 웬만하면 반품하는 거 귀찮아 하는데 아 진짜 도저히 이건 안 되겠다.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집의 분위기는 러그가 좌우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러그를 제일 신중하게 골랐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이거는 반품을 해야겠다 하고 5번째 만에 이렇게 구매한 러그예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귀엽지 않나요? 좀 집 분위기가 뭔가 좀 아기자기하고 귀여워졌다고 해야 되나? 딱 이 민트색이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이거 빨았더니 이게 바로 쭈글쭈글해지나 봐요. 이게 싸구려라 어쩔 수 없는데 저 개인적으로 되게 약간 도톰하고 보들보들해서 완전 짱! 뭘 샀는지를 공유 드릴게요. 우선 첫 번째, 저한테 가장 큰 금액이었던 요 침대 프레임. 너무 귀엽죠? 28만 원 정도 주고 샀어요. 제가 이 침대 패브릭 소재로 산 이유는 저는 여기 등을 대고 TV를 볼 예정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딱딱하지 않은 원목 프레임이 아니라 이렇게 부드러운 프레임으로 샀어요. 근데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. 제가 산 것 중에 만족스러운 거 넘버원일 수도 있고요. 아무튼 만족스러워요. 그리고 원래 <laughs> 요거 뭐라고 해야죠? 탁자라고 해야 되나요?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집에서 있었던 걸 갖고 왔기 때문에 빵원. 근데 예전에 쿠팡에서 35,000원 주고 산 거예요. 싸죠? 그리고 이건 새로 샀죠. 이 버러버러한 이 노랭이, 제가 좋아하는 노랭이 컬러의 휴지 케이스입니다. 이게 저기 전자레인지 수납장도 요번에 새로 샀거든요. 그거랑 같은 컬러의 세트예요. 그래서 뭔가 집의 분위기를 포인트 주기 좋은 것 같아요. 말 나온 김에 저 수납장은 전자레인지가 원래 집에 있는 걸 갖고 왔는데 꼭 전자레인지는 치킨을 데워 먹든 뭘 먹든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잘 쓰진 않더라도 갖고 왔어야 하는데 저걸 둘 곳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전자레인지 수납장을 사야겠다 싶어서 오늘의 집에서 6만 5천 원 주고 산 것 같아요. 이제 화이트 색상이 있고 저렇게 노란색으로 포인트 된 게 있는데 집이 너무 좀 하얗면 좀 심심하고 단조로울 것 같아서 또 게다가 제가 노란색을 <laughs> 좋아해서 저 버터 컬러색으로 샀습니다. 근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싸게 잘 산 것 같아요. 전자레인지 수납장이라기보단 벌써 저런 거 보이시죠? 이것저것 잡동사니를 막 이렇게 처박아 놓을 <laughs> 그런 수납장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요 러그와 테이블. 러그는 한 34,000원? 그리고 테이블은 85,000원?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그렇게 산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테이블이 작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 기준으로는 1인이 앉기에는 되게 넉넉하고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크면 이동하기 좀 불편하고 또 거추장스러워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도 마음에 들고요. 이 전신 거울은 원래 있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따로 빵원이에요. 얘도 빵원. 궁금한 게 이 옷 그렇게 이상하나요? <laughs> 저희 지금 이걸 입어본 이유는 제가 예전에 이거를 나 혼자 산다에서 그 시스타 다솜님이 이 옷을 입고 인터뷰하는 게 있었어요. 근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. 제 딴에는. 그래서 저거 예쁘다 해가지고 따라 산 거였거든요. 근데 이거를 처음 입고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들이 다 하나같이 DHL에서 왔냐고. <laughs> 너무 웃긴 거예요. 저도 제가 봐도 DHL에서 뭔가 티셔츠로 나눠준 것 같지 않아요? 그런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웃겨가지고 그때 딱 한 번 입고 다시는 안 입었어요. 근데 그래도 저 눈엔 괜찮거든요. 그래서 못 버리고 있다가 이게 거의 7년, 8년 전 일이니까 한번 입어봤어요. 근데 어차피 지금 약속할 때는 이거 안 입을 것 같아요. 미련을 못 버린 것 뿐입니다. 그 다음에 저기 요 TV 모니터 요거도 24만 원 정도 주고 샀고요. 중소기업인데 그 화질도 나쁘지 않아요. 그 버튼을 누르면 조금 느리긴 한데 그래도 제가 기존에는 요 아이패드로 이제 뭐 OTT나 유튜브를 봤었는데 요거로 보니까 너무너무 <laughs> 훨씬 속이 시원하고 만족스럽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잘 산 템 두 번째. 그 다음에 오늘 진짜 라스트로 왔던 마지막 제 쇼핑 목록. 아무래도 밥을 해 먹어야 되니까 이제 후라이팬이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원래 사고 싶었던 흰색 프라이팬이 있었는데 그게 그 모돌이라는 뭐 프라이팬 집이나 봐요. 흰 색깔이어서 예뻐가지고 저거 사야지 했는데 그 업체에서 이 프라이팬에 요 냄비까지 주는, 물론 같은 제품은 아니겠죠. 올 화이트가 아니니까, 이런 점박이니까. 아무튼 이거 두 개를 주는데 똑같이 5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. 한 2, 3천 원 더 비쌌던 것 같아요. 그럼 당연히 저는 가성비를 따지기 때문에 이거 두 개를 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새로 와가지고 저 씻었는데 너무 예뻐요. 만족스러워요. 제 나름. 요것도 수저통도 산 거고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산 건 아니에요. 저 형부랑 언니가 선물로 사줬습니다. 16만 원 정도고, 제가 원래 기존에 일리를 쓰다가 이번에 네스프레소로 한번 바꿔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제 입맛이 싸구려서 그런지 일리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제 입맛에 안 맞아요. <laughs> 그래도 못 어쩌겠어요. 그냥 써야죠. 이제 종종 커피 너무 먹고 싶은데 나가 귀찮을 때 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는 저의 <laughs> 화장대랑 옷방입니다. 근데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따로 산 건 없고요. 옷걸이랑 그리고 휴지통 정도 샀어요. 옷걸이가 한 27,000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짠! 얼음통이에요. <laughs> 제가 커피를 하루에 두세 잔씩 먹는데 이제 좀 집에서 커피도 좀 만들어 먹으면서 홈카페를 하려고 커피 머신하고 그리고 이제 얼음통을 샀어요. 저같이 얼죽아인 사람들은 이렇게 큰 얼음에 한번 커피를 따라 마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강민경님 브이로그 보면서 항상 그분이 컵에다가 이제 엄청 큰 얼음을 하나 톡 놓고 그게 라떼를 만들어 드시더라고요. 근데 그걸 저도 한번 해보고 <laughs> 싶어서 이렇게 큰 얼음을 샀는데 집에 조금 더 작은 얼음통이 없다고 해서 아마 그것도 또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럴 줄 알았으면 한 번에 구매하는데 배송비가 2배를 듭니다. 근데 이건 만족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여기 물을 이제 얼음을 놓잖아요. 그리고 얼음이 다 이제 얼으면 원래 보통 이제 이렇게 비틀어가지고 얼음을 놓는데 이건 그게 아니라 이걸로 팍 누르면 얼음이 밑으로 팍 내려가나 봐요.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. 나중에 사용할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에 사시던 분이 굉장히 깔끔하셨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이제 나가시고 나서 이제 방을 봤는데도 먼지가 많지 않았어요. 평소에 청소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그러신 것 같고, 특히 느꼈던 건 뭐냐면 화장실에 이제 샤워 필터기를 쓰시더라고요. 근데 샤워 필터기까지는 되게 많은 분들이 쓰고 있어서 크게 놀랍진 않았는데 세면대 필터기까지도 쓰시고 계셨어요. 그래서 <laughs> 덕분에 저도 이제 좀 전분이 쓰는 걸 쓰기는 좀 찝찝해서 저도 덕분에 이제 새로운 세면대 필터기와 이렇게 구성이 되네요. 그리고 샤워 필터기를 구매했습니다. 이거 두 개 합해서 가격은 6만 원 정도? 싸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계속 중간중간 필터 갈면서 2년 동안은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이불이 왔습니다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침대에 싱글 사이즈 그 침대에 깔 여름 이불이에요. 촉감은 그냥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그래서 요거를 이제 빨고 매트리스에 깔도록 할게요. 이걸 사면서 이게 빨래를 할 때 좀 이불이 상하니까 상하지 않게 세탁망도 같이 샀어요. 이거 두 개 가격이 한 5만 원 정도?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요렇게 대양망이네요. 근데 공장 냄새가 나요. 세탁기에 넣도록 할게요. 수건도 샀답니다. 그래서 한 수건 10개 정도 샀고요. 이것도 가격이 한 35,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얼른 빨고 깨끗하게 몸 씻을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다 합해가지고 한 16만원, 17만원 정도 결제를 했거든요. 웬만하면은 한 곳에서 <laughs> 필요한 것을 다 사가지고 배송비를 좀 줄이려고 했어요.
자, 곳곳에 실패한 것들이 엄청 많이 <laughs> 보입니다. 실패한 게 뭐냐? 바로 이 식기들이에요. <laughs> 왜 실패했냐면요. 저는 이 그릇이 <laughs> 큰 건 줄 알고 아, 여기에다가 라면 <laughs> 먹으면 되겠다 싶었거든요. 근데 굉장히 작아요. 이거 개밥그릇 같아요. 그냥 밥그릇으로 써야 될 것 같고요. 그나마 다행인 건 이 접시는 크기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이 정도? 그리고 또 실패한 게 이 컵이거든요. 아이스 카페라떼를 이제 담아서 먹으려고 컵을 샀는데 저는 이 컵, 이 지름이 생각보다 너무 작아가지고 지금 당황했어요. 저 큰 얼음틀 샀잖아요. 이게 들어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제 잘못이죠. 어쩌겠어요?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젓가락들. 이 그릇들이 생각보다 좀 가격이 나갔어요. 그래서 얘가 15,000원? 이랬고 이런 거 합해갖고 생각보다 가격이 좀 나간 거고, 요것들은 그냥 한 몇천 원 선에서 끝났던 것 같아요.
어찌됐든 저의 그 자취용품 구매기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. 결론은 대실패, 130만원에서 40만원 정도 사용을 했고, 하지만 개인적으로 매우 매우 만족한다. 여러분도 자취하시는 분들은 이것저것 잘 인터넷으로 알아보시고 또 다이소도 한번 가보시고 그러면서 알뜰살뜰 집을 꾸미시길 바랄게요. 안녕!